구설수나 트러블이나 이런 게 없게 나오거든요.
네. 오, 오, 앞으로.
사주상에서는. 목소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금전이다 소리가 나와요.
네.
이분은 핑크빛이 돌 수도 있어요.
오, 아,
사주 자체가 조금 성심도 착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.
네. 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<laughs> 선생님, 혹시 미스터트롯 많이 보셨죠?
보죠.
<laughs> 근데 선생님이 맨 처음에만 이렇게 좀 한번 묶어서 요분의 운세를 한번 봤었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
그래서 오늘은 조금 상세하게 한번 좀 알아볼까 합니다. 미스터트롯 바로 이찬원 씨인데요.
네.
네, 진또배기로 유명하죠.
네.
바로 음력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 이분 사주가요.
네.
좀 좋다. 좋다라는 말이 한마디로 나오고요.
오,
왜 그렇게 표현이 되냐면 이분은 뭔가 조금 없어요.
오, 네,
이게 구설수나 트러블이나 이런 게 없게 나오거든요.
네. 오, 오, 앞으로도요.
사주상에서는. 네.
오, 아,
굉장히 성심이 착하기 때문에 성심도 착하고 근데 무르지 않아요.
네, 네,
성심이 착하다 해서 굉장히 조금 드셀 수도 있어요. 성격 자체가 예민할 수도 있고 딱 보면은 복 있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이분이 나중에까지는 예능으로 많이 나와서 지금도 찍고는 있지만은 예능으로 많이 나와서 좀 점점 긍긍하지 않을까 소리가 나오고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다재다능하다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.
음, 네, 네, 음, 음, 네, 음,
유머 감각도 뛰어나고요.
어, 네,
보면은 약간 조금 쑥스러움이 많아 보일 수 있잖아요. 이분의 사주에서는 그러지 않고 본인이 원하는 분야를 잘 찾으면은 좀 약간 치고 나갈 수 있는.
네네, 네, 네, 오, 오,
그리고 이분도 목소리로 먹고 살아야 하기는 해요.
네,
목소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금전이다 소리가 나와요.
네,
이분은.
오,
목소리를 안 트이게 되면은 금전이 조금 메마를 수 있어요.
네,
예능에 가서도 목소리를 좀 자주 틔워주는 그런 쪽으로 갔으면 좋겠고 이분이 조금 핑크빛일 수도 있어요.
어, 음, 네. 오, 지금요? 오, 네,
운기가 뭐 사람이 있다거나 이건 아닌데 핑크빛으로 전진을 할 수 있다.
네,
이 소리가 나오고 미스트롯에 나온 그런 분들하고 좀 약간 핑크빛이 돌 수도 있어요.
아,
사주 자체가 조금 성심도 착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얘기가 나와.
네, 오, 네,
두루뭉실하게 어른들한테도 이쁨도 받고 그러는 사주라 좀 윗사람들한테 이쁨 받고 아랫사람들한테도 이쁨 받는 사주라 좀 천귀라 그래요.
네,
천귀.
천개요.
천귀의 사주. 귀여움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주. 이쁨을 받으면서 연예인들이 대부분 들어있는 사주예요.
아, 네, 오, 네,
도화살이라고 하든가 그런 사주가 갖고 있어서 좀 살아가는데 늙어서까지도 이쁨을 받지 않을까.
네, 오,
이분은 나이가 들면서 들수록 목소리가 값어치가 있는 목소리예요.
와,
지금으로 치면 뭐 나훈아든지 남진이든지 트로트 수장들 있잖아요.
네, 네.
그런 분들하고 좀 맞먹듯이 목소리가 그렇게 전진이 될 거예요.
오. 와, 이렇게 굉장히 극찬을 해주신 것 같은데 혹시 <laughs> 이찬원 씨 주의해야 될 사항은 좀 없을까요?
네. 주의해야 될 사항은 본인은 좀 이렇게 치고 올라가다 보니까 좀 질투, 시기 질투를 해서 좀 깎아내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.
네. 아, 네네네. 네네네.
근데 이분의 사주를 들여다보면 구설이나 뭐를 깎아내릴만 한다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런 소문이 나오면 다 헛소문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이분이 사주상 조금 힘들게 살아가라는 사주도 있기는 해요.
네. 음. 아. 네네.
본인이 금전으로 좀 고생을 해야 되는 사주인데 지금 딱 운때가 높아져서 어린 나이서부터 금전을 많이 좀 모을 수 있는 그런 사주라 조심해야 될 거는 굳이 딱히 말하자면 사람한테 너무 크게 정을 주지 말아라.
네. 오, 네. 네. 음.
이 소리가 나와요.
음.
본인이 베푼 만큼 돌아오지 않는 격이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조금 거리낌을 두면서 사람하고 좀 대했으면 좋겠네요.
아. 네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찬원 씨의 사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굉장히 좋은 사주인 것 같아서 주의해야 될 사항도 제가 볼 땐 크게 그냥 사고만 안 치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이찬원 씨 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
<laughs>
<laughs> 이찬원 씨의 사주처럼 본인의 사주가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